시청자 여러분, 때로는 요란한 도전장이 가장 비겁한 자백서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심판대 위에서는 전술이 아닌 바로 그들의 정신, 그 심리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상대가 스스로 한 팔을 묶었다고 확신할 때에야 비로소 싸움을 꿈꾸는 그 심리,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AFC U-23 아시안컵 본선조 추첨 결과입니다. 우리 대표팀은 우즈베키스탄, 이란과 함께 그야말로 죽음의 조에 편성됐습니다. 반면 예선에서 호주에 밀려 조 두 위를 하고도 와일드카드로 간신히 본선에 합류한 중국은 우리보다 한결 수월한 조에 속했죠. 그러자 그들은 훈련 계획이 아닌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우리와 팔 강에서 만난다는 꿈의 시나리오를 짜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내세우는 자신감의 근거는 안타깝게도 푸른 잔디 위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들의 첫 번째 계산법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그들 자신감의 근간을 이루는 가장 핵심적인 전제, 그것은 바로 우리 대표팀이 양민혁, 김민수 같은 유럽에서 뛰는 최정예 선수들을 소집하지 못할 것이라는 가정입니다. 이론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이번 대회는 피파가 정한 A매치 기간에 열리지 않습니다. 소속 클럽이 선수를 보내줄 의무가 없다는 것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이 주장의 본질을 똑똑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감이 아닙니다. 이것은 상대가 약해지기만을 바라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한 나라의 국가 대표팀이 구십 분간의 혈투가 아닌 행정 규정에 자신들의 승리를 베팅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스포츠 정신에 대한 정면 모독입니다. 자신의 칼을 갈고 닦을 생각은 하지 않고 상대의 칼날이 무뎌지기만을 바라는 그 비겁함, 자신들의 땀과 노력을 믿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불운에 기대려는 그 나약함, 이것이 어찌 강자의 태도라 할 수 있겠습니까? 승리는 그렇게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쟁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두 번째 계산법은 한술 더 뜹니다. 정정당당한 승부를 피하려는 그 속내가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납니다. 그들이 머릿속으로 그린 완벽한 시나리오는 이것입니다. 자신들은 이라크, 호주, 태국과 묶인 비교적 수월한 조에서 힘을 비축하며 유유히, 아주 유유히 조별리그를 통과한다. 반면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은 우즈베키스탄, 이란 같은 아시아의 강호들과 매경기 피 터지는 혈투를 벌이며 그야말로 죽음의 조를 간신히 헤쳐나온다. 여러분, 이 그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이십니까? 그들은 최상의 컨디션을 갖춘 챔피언과 맞붙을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챔피언이 죽음의 조에서 모든 힘을 소진하고 진이 다 빠지고 만신창이가 되어 기진맥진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마치 어부지리를 노리는 어부처럼 슬그머니 나타나 지쳐 쓰러진 상대를 손쉽게 꺾겠다는 바로 그 심상인 것이죠. 이 얼마나 유치하고 순진한 전략입니까? 이것은 강자의 자신감이 아니라 약자의 비겁한 잔꾀일 뿐입니다. 진정한 강자는 상대를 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가장 쉬운 길, 가장 편한 상대를 고르기 위해 머리를 굴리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실력도 내적인 자신감도 없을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정신승리를 위한 심리적 무기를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어코 찾아냈습니다. 바로 지난 대회 우리가 인도네시아에게 당했던 충격적인 패배 말입니다. 그들은 이 과거를 붙잡고 계속해서 되뇌입니다. 한국은 두려워할 상대가 아니 라고 말이죠. 왜일까요? 왜 그들은 이 과거의 한 장면에 그토록 집착하는 것일까요? 그것이야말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방어 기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얄팍하고 위태로운 자신감을 지탱해주는 마지막 지푸라기인 셈이죠. 상대를 깎아내림으로써 우리도 해볼만 하다고 스스로를 세뇌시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약자의 전형적인 논리입니다. 스스로를 더 강하게 만들 생각은 하지 않고 오직 남의 상처를 들춰보며 너도 별거 아니구나라며 스스로를 위로하는 것. 참으로 한심하고 비겁한 자기 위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그들은 치명적인, 아주 치명적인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패배가 우리의 약점이라고 생각하다니 그들은 너무나도 순진했습니다. 아닙니다. 정상급 무대에서 그런 뼈아픈 패배는 남들이 손가락질하며 들쑤시라고 있는 상처가 아닙니다. 그것은 피눈물로 새긴 교훈이며 반드시 갚아야 할 빚입니다. 그들은 과거의 기록 한 줄을 보며 자기 위안을 삼고 있겠지만 바로 그 과거가 지금 이 순간 우리 선수들의 혈관 속에 복수의 불꽃을 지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겁니다. 지난 대회의 그 치욕적인 기억이야말로 우리 어린 선수들의 잠자던 투지를 깨우고 눈에 독기를 품게 만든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됐다는 것을 그들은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그들은 우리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렸다고 생각했겠지만 천만에요. 그들은 잠자는 사자의 코털이 아닌 이 세상에서 가장 성난 말벌집을 건드린 겁니다. 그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아주 어리석은 도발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계산과 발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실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정상에 오르기 위한 용기 있는 도전자의 외침이 아닙니다. 이것은 철저히 중심에 서보지 못한 변방의 인물이 꾸는 아주 작고 초라한 꿈에 불과합니다.
그들이 꾸는 꿈은 아시아의 정상에 서서 우승컵을 번쩍 들어 올리는 그런 위대한 영광이 아닙니다. 그저 수십 년간 쌓여온 패배의 역사, 그 지긋지긋한 열등감을 단 한 번에, 아주 단 한 번의 승리로 덮어보려는 처절한 몸부림일 뿐입니다. 스스로 강해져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약해졌을 때 이겨서 그 한 번의 기억으로 또 다른 수십 년을 버텨보겠다는 생각, 이것이 바로 그들의 한계입니다. 그들은 이미 스스로가 약자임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흘릴 땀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책상머리에 앉아 가장 손쉬운 승리의 방정식을 찾고 있습니다. 상대의 빈틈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불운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구십 분간의 푸른 그라운드는 변수와 이변으로 가득 찬 살아있는 전쟁터입니다. 그곳은 주판알을 튕겨 답을 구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전쟁터 위에서 비겁한 자들의 모든 계산과 시나리오는 진정한 전사들이 내뿜는 투지와 함성 한 방에 연기처럼 먼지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네, 이상 저 김준석의 시각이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 심판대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대가 약해지기만을 기도하는 그들의 그 계산법 중에서 과연 어떤 부분이 여러분의 가슴을 가장 답답하게 만들었습니까? 스스로 강해질 생각은 않고 남의 불행에 기대려는 그 비겁함입니까? 아니면 과거의 상처를 들추며 스스로를 위로하려는 그 나약함입니까? 여러분의 뜨거운 목소리를 댓글로 남겨 이곳을 진정한 축구 팬들의 토론의 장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처럼 여러분의 답답한 가슴을 뻥 뚫어드리는 저 김준석의 불꽃 분석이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심판대의 시작을 놓치지 않게 해줄 알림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다음 심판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